반갑습니다. 오늘은 비트겟에 피씨로 가입하는 방법과 육십 퍼센트 payback 혜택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육십 퍼센트 payback이 가능한 가입 링크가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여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비트겟 홈페이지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먼저 사용하는 이메일이나 전화번호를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를 설정하셔야 하는데요. 비밀번호는 여덟 자 이상, 한 개 이상의 대문자, 한 개 이상의 숫자, 한 개 이상의 특수 문자를 포함해야 합니다. 비밀번호까지 입력 완료하셨다면 아래 referral code에 코드가 잘 입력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줍니다. 그리고 아래에 세 개의 체크박스를 모두 체크해줍니다. 세 개의 체크박스를 모두 체크해 주셨으면 Create Account를 눌러줍니다. 화면에 표시되는 퍼즐을 순서에 맞게 풀어주시면 처음 입력했던 전화번호나 이메일로 여섯 자리의 코드가 전송되게 되는데요. 이메일 확인 후 코드를 비트겟에 입력해줍니다. 회원 가입이 완료되게 되고 이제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하겠습니다. Verify Now를 눌러 넘어가주고 하단에 Verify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두 번째 탭의 지역을 대한민국으로 설정해주시고 아이디 타입에는 신분증, 여권, 운전면허증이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진행하는 것이 빠르고 편리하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진행해 주겠습니다. 핸드폰 카메라로 큐알코드를 인식해주세요. Continue를 눌러 신분증 앞뒤 촬영을 진행해주세요. 그 다음 얼굴 촬영까지 해주시면 검수창이 뜨게 됩니다. 다시 피씨로 돌아가 Security를 눌러줍니다. 오케이를 눌러주시고 구글 Authenticator를 눌러줍니다. 이제 앱스토어 혹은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Authenticator를 다운로드 받아줍니다. 사용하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 화면 하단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설정키 입력을 눌러줍니다. 계정 이름을 자유로 입력해주시고 화면에 표시된 코드를 네 키란에 입력해줍니다. 그러면 여섯 자리 숫자가 제한된 시간 동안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여섯 자리 숫자를 피씨로 돌아가 입력해주고 Submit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이메일 인증을 추가로 진행하게 되며 Send 버튼을 눌러 코드를 전송하고 전송된 코드를 확인해서 입력해주면 이 단계 인증까지 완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비트겟을 피씨로 가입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반드시 영상 하단의 더보기 안에 링크를 통해 가입을 하셔야 육십 퍼센트 payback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